자, 문제 사 번. 아래 분쟁 사례를 약관 규정하고 명부책을 판단하고 그 근거를 써라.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응용 문제가 나오니까 모르는, 못 쓴 거예요. 그죠? 자, 가입 당시 금리를 계산한 가입 설계서를 보고 연금보험을 가입했고, 또한 가입 당시 설계서를, 가입 설계서 예시 내용이라는 문구 또는 연금액의 변동 가능성도 언급되어 있지 않으므로 가입 설계서에 기재된 금리 연금액을 달라고 주장하고 있고, 반면 보험회사는 약관에 따라서 연금을 주겠다고 한다. 보험 안내자료의 효력에 대한 얘기죠. 자, 사십일 조를 한번 펴보세요. 이런 걸 한번 다뤄보면 뭐가 나오더라도 어, 이, 이 조항이 묻는구나, 이렇게 캐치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낸 거예요. 자, 사십일 조 조항이 금소법이 삼 년 전인가 금소법이 제정되기 전까지는 그냥 보험 안내 자료의 효력이라는 약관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금소법이 들어오면서 거기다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게 약관 교부 설명 의무나 비슷한 내용인데 어차피 금소법이 들어왔으니까 뭐라도 반영해야 되니까 앞에의 내용은 설명 의무에 대한 내용이고 뒤에는 보험 안내 자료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혼합되어 있다는 거 사십일 조. 그죠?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면부책 근거를 쓰고 그 근거를 쓰라. 약관 규정하고, 그럼 약관 규정은 간단하게 쓰면은 약관 그 사십일 조, 사십일 조까지는 안 써도 되죠. 그죠? 설명 및 보험 안내자료 효력에 대한 약, 그죠? 보험 안내자료 효력이라는 말을 그것만 써도 되겠죠. 그 근거는 뭐예요? 보험 가입할 때, 그죠? 가입 안내서하고 약관의 내용이 틀릴 때는 계약자한테 유리한 거를 한다. 이 얘기죠. 그죠? 요 얘기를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관 조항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문제 오 번 그 관련해서도 보험 안내자료 효력 발생 요건, 이것도 그 얘기예요. 첫 번째, 보험 설계사, 보험 설계사, 보험 모집 능력이 있는 설계사가 사용한 안내자료여야 돼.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모집 과정에서 사용한 안내자료여야 돼. 회사 교육용으로 내부 자료로 사용한 안내자료. 다 보험 저 영업하거나 보시면 알 거예요. 교육용 자료가 많이 나오는데 거기 안내자료로 사용하면 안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보험회사가 만들어야 돼. 옛날에는 지점이나 설계사 개인이 많이 만들어 안내장을 한 거예요. 그건 효용이 없는 거예요. 그럼 사기칠 수 있잖아.
내가 우리 친척한테 보험을 모집해서 지금과 세월이 십 년 지난, 오 년, 십 년 지나고 이십 년 지나다 보니까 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그때 안내자로 하나 만들어, 자기가 한 임의로 만들어가 이거 그때 받은 거라고 이렇게 내밀고 이렇게 해서 주장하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조항이 생긴 거지. 회사가 제작한 안내자료에 돼요. 그죠? 보험 모집 과정에서 한 건 안내자료고 설계사 그 안내자료. 자, 문제. 통원의료비 문제 육의 삼 번. 문제 육의 삼 번. 나중에 여러분 천천히 틀리신 분들은 한번 풀어보세요. 교재 몇 페이지 있는까지 다 얘기해 줬으니까. 위 통원 의료비에 대해서 갑을 보험회사의 지급보험금을 산출하세요. 통원 의료비에 B병원과 C약국 동일 질병으로 동일 날, 같은 날 갔으니까 그걸 합해서 삼만 원, 이만 원, 오만 원, 삼십오만 원, 오만 원, 사십만 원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도수치료 팔 회 있고 보조대 이만 원 있으니까 면책의료비 하고 팔 회는 삼 대 비급여에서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질병급여부터 보장 종목별로 비례분담 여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자, 질병급여. 통원의료비에, 그죠? 비례분담을 해야 돼, 말아야 돼요. 그냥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삼십오만 원인데 도수치료하고 이, 사십, 그래서 급여, 지금 급여, 질병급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만 원인데 얼마 나와요? 그냥 계산하면은 사만 원 나오죠? 이해됐어요? 뭔 얘기 이해됐나? 통원에 오만 원이 오만 원짜리니까, 자, 급여니까 오만 원 빼기 맥스, 병원 만 원, 이오십 만 원, 사만 원이잖아요. A병원, A, 갑보험에서 사만 원, 을보험에서 사만 원. 그죠? 그럼 뭐예요? 보장 책임의 합계액이 팔만 원이고, 병원비는 오만 원밖에 안 줬잖아요. 뭐예요? 비례분담 하라는 거죠? 자, 각계액의 보장 책임 합계액분이 보장 대상 의료비 최고에다가 피보험 부담 공제금의 최소 뺀 금액이 초과하기 때문에 비례분담 해야 된다. 요 말을 반드시 써줘야 되지. 그죠? 그 말을 쓰고, 쓰고, 썼다 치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죠? 썼다 치고 문제를 한번 푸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갑, 갑생명보험회사 일. 갑 생명보험부터 풉시다. 일. 보장 대상 의료비 얼마죠? 오만 원. 그 다음에 피보험자 부담, 피보험자 부담 공제금액 얼마나죠? 만 원이다. 그죠? 자, 이거 뭔지 알죠? 통원에서는 공제금액이라고 그랬잖아요. 만 원. 보장 책임액, 책임액 사만 원. 요거 빼기 요거다. 그죠? 두 번째, 을 손해보험. 똑같이 써주면 되죠? 동일. 똑같이 쓰면 돼. 삼. 비례분담. 일. 갑 생명보험. 그냥 요거 간단하니까 어, 사만 원, 일 인당 이만 원씩 갑 이만 원, 을 이만 원 이렇게 계산하면 점수 안 줘요. 점수 안 주지. 그래 계산한 사람 작년에 많았죠. 이천이십삼 년도 점수 일 점은 주겠지. 일 점 맞으려고 일 년 동안 고생했나? 아니잖아요. 안 줘요. 비례 분담이 뭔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시험 출제 경향을 보면은 이게 그냥 옛날처럼 약술하려 하는 게 아니라 이 깊숙한 곳에서 도대체 손해사정사 되는 사람들이 이게 뭐가, 뭐가 문제가 잘못됐다. 시험이라는 게 그, 그 자격증의 지, 사람들의 지를 좀 그 방향 여러 가지 이거를 나침파는 역할을 하는데 뭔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막 그렇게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손해사정사가 보고서 들어오는 게 계약자가 주장할 일을 주장해야 되는데 보험회사가 주장할 보고서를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기초를 든든히 하자 이런 취지에서 자꾸 여기 있게 끄집어 나오고 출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 취지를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보장 책임에 왜 이거 피보험자 부담 공제 금액을 했어요? 우리 공식이 그러니까 그거 한 거죠. 자, 오만 원에서 사만 원 빼고, 그죠? 오만 원 빼기 일만 원 곱하기 사, 어?
사만 원 더하기 사만 원.
사만 원 더하기 사만 원, 그죠? 사만 원, 그죠? 이건 이만 원 되겠죠. 그죠? 을 손해보험도 마찬가지. 뭐 틀렸나요? 맞아요? 그죠? 이렇게 하는 거죠. 일. 질병 비급여. 자, 질병 비급여는 어떻게 돼요? 사십만 원 중에서 도수치료하고 면책의료비 빼야 돼. 도수치료도 삼 대 비급여니까 지금 질병 비급여 아니잖아. 빼야 되잖아. 그럼 삼십만 원이죠? 그럼 얼마 주면 돼요? 삼십만 원에서 얼마 줘요? 십만 원이죠? 비사도 십만 원 주죠? 근데 병원비는 얼마 나왔어요?
비례분담 해요, 말아요? 안 하죠. 잘 알고 있네. 다 잘 쳤네. 다 잘 쳤어. 일. 비례분담만 할 필요가 없죠. 갑. 생명보험. 자, 사십만 원 빼기 면책의료비. 아까 전에 여, 여기가 도수 팔만 원 더하기 보조비, 보조대 이만 원 하면은 삼십만 원이다. 그죠? 삼십만 원 빼기 미니멈 삼만 원 하고, 아, 참, max, 여기는 비례분담 하지 않으니까 max를 하면 되겠네. 그죠? 미니멈, 원래 이걸 해가지고 max 삼만 원 하고 구만 원 하고 이십일만 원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한 번 더 하든가, 미니멈 같이 해도 되고, 미니멈 이십일만 원 하고 십만 원 하고 합하면은 십만 원. 이해됐죠? 여기에. 이, 을, 손해보험. 똑같이 복귀하면 된다. 그죠? 여기가 똑같이 복귀하면 되죠. 십만 원씩. 비례분담 할 필요 없으니까 비례분담 안 한다 소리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런 거 할 필요 없어. 이게 정석대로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이 번 삼 대 비급여 특약에서 도수치료, 도수치료죠. 도수치료 비용 팔만 원 빼기 max 육만 원에 이 점 사 맞나요? 몇? 그러면은 얼, 얼마예요? 네. 그러면 이만 원만 주면 되네. 그죠? 이만 원.